왜 서둘러야 돼? 아. 숙소 좋은데? 음. 날씨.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삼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내 머리.
첫 번째에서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직원분들 되게 굉장히 친절하시다, 그치?
그러게.
이것도 여기다 놔야지.
그 얼음 투명이 낫지 않아?
투명으로 해?
나중에 쓸 걸 생각해서.
그런가?
응. 그거 하나 사자.
귀여워.
응.
나 너무 무서워. 아, 어머, 나 무서워. 어디? 아. 응. 우도 땅콩크림 하나랑요? 피스타치오 하나랑요? 소품샵 구경 왔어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바닷가에 가보고 싶지만 참고 있어요, 지금.
예쁜데? 우와, 이거 너무 예쁘, 영롱하니. 영롱하니 너무 예쁘다. 나 이거 예쁘다. 좀 내 스타일인데? 나는 얘도 이뻐. 이거 예쁘지 않아?
응, 이쁘다.
응? 여름에.
음.
포장이 너무 귀여워. 아. 기분 좋아졌어. 요런 자그마한 거 하나에 기분이 너무나도 좋아져. <laughs> 안녕.
그죠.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밥 먹으러 왔어요. 그 옛말이라는 전복 돌솥밥이라는데 맛있다고 후기가 좋아서 좀 기대가 돼요, 지금. 음.
그래서 에이, 먹어봐 빨리.
네. 국물이요?
음.
음.
왜냐면 이거는 된장으로 간해서 가라앉았어.
음.
그래서 먹어보라는 거고, 그럴 때는 밑에만. 이거 먹어봐. 아까 맛하고 틀린가?
오. 네네.
간은 어떻게 해드릴까요? 싱겁게 보통 짜게.
싱겁게요.
보통도 맛있고 짜게도 맛있어요.
네.
전 싱겁게 해드리고요. 누룽지는 긁지 말고 얘 밥을 이렇게 엎으세요. 안 하던 방향으로 이렇게 엎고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엎다 보면 흰밥이 안 볼 때까지 비벼서 드시면 되고,
음. 네네.
네.
네.
다 먹고 나서 이 숭늉을 여기다 부어서 드세요.
네.
어, 예. 저희 네.
그래서 에이, 먹어봐 빨리.
국물이요?
음.
음.
왜냐면 이거는 된장으로 간해서 가라앉았어.
음.
그래서 먹어보라는 거고, 그럴 때는 밑에만. 이거 먹어봐. 아까 맛하고 틀린가?
오. 네네.
간은 어떻게 해드릴까요? 싱겁게 보통 짜게.
싱겁게요.
보통도 맛있고 짜게도 맛있어요.
네.
전 싱겁게 해드리고요. 누룽지는 긁지 말고 얘 밥을 이렇게 엎으세요. 안 하던 방향으로 이렇게 엎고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엎다 보면 흰밥이 안 볼 때까지 비벼서 드시면 되고,
음. 네네.
네.
네.
다 먹고 나서 이 숭늉을 여기다 부어서 드세요.
네.
어, 예. 저희
음.
싹 다 먹었어. 골목 카페 옥수라는 카페가 너무 가보고 싶어서 여기 왔는데 여기 소길리 여기 진짜 이쁘네요. 동네가. 근데 너무 바람이 불어서 추워요. 바람 그만. 너무 예쁘다. 안녕. 안녕. 어떡해. 모모.
뭐뭐?
응.
안녕. 어. 야, 야, 야. 어. 뭘 격하게 하는데?
이게 할매 라떼고 이게 옥수 배너. 자기 되게 좋아하는데?
<laughs>
귀여워. 가자.
어머, 안녕.
음.
광어가 없네. 딱새우. 딱새우. 그렇구나. 하고 참돔. 통딱새우. 회를 닦아서 먹자. 무인 소품샵 구경 왔어요. 여기 너무 귀여운데 무인이라서 한번 와보고 싶었어요. 음, 귀엽다. 어, 내 새끼 누가 데리고 왔어?
오, 신발 이쁜데 리복? 해보자.
아, 로시 오셨어요?
따뜻해. 봐봐. 어떤 건지 내가 한번 써보겠어. 어, 약간 꾸덕꾸덕한 체형이고, 제형이고,
<laughs> 뭐야? 잘하는데
어, 물이 아주 상당히 따뜻해.
향이 좋아?
어?
음, 음, 핸드로션 봐.
응. 응, 핸드로션도 있어.
봐봐.
자, 카메라 어딨어? 우린 요거 사갑니다.
봐봐.
이 간판이 너무 예뻐서.
어, 안 열려.
응?
안녕하세요.
주문 도와드릴게요.
시소카이막 하나랑 천연꿀 하나랑 에그맥 하나랑요. 더치커피 아이스로 두 잔이요.
지금 빵이 좀 굽고 있어서 한 육 분 정도는 걸리세요.
네. 네네.
제주 용감한 수제 카레맛.
맛있겠다. 남겨주세요. 이거 뭐 어떻게 돼? 이거 무슨 일이야? 머리끄댕이.
배고픈데 남친이 안 나요. 혼자서 지금 오늘 산 거를 구경하고 있어요. 음, 귀엽죠 이거?
짜잔! 너무 귀여워요. 여기 이렇게 자수도 놓여져 있고 라벨도 달려있는데 제가 약간 이런 빈티지 하면서 이렇게 할매 느낌 나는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여기다가 이것저것 넣을 게 많으니까 항상 넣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예뻐. 마음에 들어요. 이거는 아까 전에 시키에서 핸드크림 파는 게 있어가지고 원플원이라길래 원플원이라서 한번 사봤어요. 향이 되게 좋더라고요. 음, 이건 남친이 사줬습니다. 아, 이것도 남친이 <laughs> 사줬어요. 그리고 이거는 내돈내산 인데 제가 여기 매장을 성수동에 있다 그래서 한번 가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마침 여기 런던베이글 뮤지엄 옆에 얘가 있더라고요. 그건 제가 모르고 갔는데 있어가지고 한번 구경을 했죠. 근데 인스타에서 봤던 그 디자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써보니까 또 괜찮게 잘 어울려서 그래서 구매를 하게 됐어요. 근데 가격이 여기가 진짜 부담스럽지 않아서 좀 좋았었어요. 이렇게 생긴 거고 이렇게 이게 보여드릴 순 없지만 지금 저한테 굉장히 좀 잘 어울리는, 제가 약간 이런 톤이 잘 어울리는 편이라.
Oh, really?
그거 와사비 많아서 괜찮아?
음. 음. 어떻게? 자, 일단 먹는 건 보여줘. 이거 남았어, 먹잖아.
이거 자기야 꼭 때려 먹어. 쓰레기 나오니까 그냥 버리자.
일단 잘 먼저 먹어. 잘 먹고 싶을 때 당연하지. 숟가락을 하나씩 하나씩 그래. 그래. 그래, 두 개인 거 아닐까? 아닌가?
음.
음. 음.
오늘은 날씨가 엄청 좋아요. 호텔 앞에 델문도라고 유명한 카페가 있어서 지금 가기 전에 시간은 안 될 것 같고 테이크아웃해서 가려고요. 응, 가자 이제 우리. 일단은 배가 고파서 함덕 해장국 왔어요. 해장국 먹고 움직이려고요. 설거지하고 가네. 열두 시가 되니까 웨이팅이 생겼어요. 안녕하세요.
가방 아주 잘 사셨어. 잘 메고 다니니까
여기 진아떡집에서 떡 주문해가지고 주문한 거 찾아갈게요.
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I wrote a message in my notes that I'm never gonna send to you, saying I'm sorry. I guess you never really know what somebody's gonna do when they get lonely. You found somebody better than me to take care of your insecurities, and did it all while leaving me in the dark.